교회가 기존에 있어야 될 그 위치에서 벗어날 때에 교회 안의 지도자들 또 목회자들은 한 목소리를 내게 됩니다. 교회가 본질에서 떠나서 이탈되었을 때 어떠한 한 목소리를 내냐, 바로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따라해볼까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교회가 가야 할 길을 놓쳐서 많이 어긋나 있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가장 확실한 방법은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가 그 자리에 서는 것이겠지요. 그것이 어쩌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의 한국교회는 과거에 또 지난날 부흥기를 맞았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흥기를 맞자마자 한국교회에 어떠한 일들이 벌어졌냐면 급격한 쇠퇴의 길을 걷게 돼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경로에서 벗어났기 때문이었어요. 이를 두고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회가 본질에서 이탈할 뿐만 아니라 교회가 변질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첫사랑을 잃어버렸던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요한계시록 2장 4절부터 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뭐하고 생각하고 뭐하여 회개하여 어떻게 돌아가래요? 처음 행위로 돌아가라. 처음 행위를 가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모든 시대를 통틀어 가장 이상적인 교회다라고 한다면 어떤 교회가 있을까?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초대교회가 바로 그러한 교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완전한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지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 흠이 없는 교회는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는 흠이 있을 수밖에 없는 곳이기 때문에 어쩌면 완전한 교회란 세상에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교회도 똑같이 하나님과 같이 온전하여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지요. 성경은 초대교회야말로 모든 교회들이 본받아야 마땅한 가장 이상적인 교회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됩니다. 우리는 과연 어떠한 교회이고 우리 교회는 과연 건강할까?
또는 우리 교회가 바른 복음으로 올바른 방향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것인가? 또는 교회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사명을 잘 감당하고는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는 던져봐야 합니다. 이러한 질문들에 좀 더 확실한 답을 얻기 위해서는 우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초대교회를 중심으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는 기독교 역사상 나타났던 수많은 교회들 중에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던 교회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대교회는 모든 교회의 모델이 되어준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초대교회는 과연 어떤 모습을 가졌는지를 크게 네 가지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초대교회는 모이기를 힘썼던 공동체였다라는 겁니다. 따라해볼까요? 모이기를 힘썼던 공동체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의 말씀에 보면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라고 해요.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사도행전 1장부터 쭉 보면 이런 말씀이 써 있어요. 1장 4절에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리고 1장 6절에는 그들이 모였을 때에. 그리고 1장 15절에서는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뿐만 아니라 2장 1절에서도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또 2장 6절에서도 큰 무리가 모여, 또 4장 31절에서도 모인 곳이 진동하니. 참 많이 기록되어 있죠. 모였다, 모이기에 힘썼다, 다 같이 모였다. 네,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이처럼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모이기를 힘썼던 공동체였습니다. 굉장히 열심히였던 공동체였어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로마서 12장 1절, 준비는 안 돼 있지만요. 로마서 12장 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열심을 품고, 뭐를 품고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아멘. 그리고 베드로전서 4장 8절에도 이런 말씀이 써 있더라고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아멘. 이렇게 모이기를 힘쓸 뿐만 아니라 서로 사랑을 나눠주다 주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모이기를 힘쓰지 않았던 교회들도 있었을까요? 예, 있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3장 15절부터 19절의 말씀에 보면 여기에 어떤 교회가 나오냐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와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모이기를 힘쓰지를 않았었던 교회였어요. 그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책망하는 말씀이 요한계시록 3장 15절부터 19절의 말씀이에요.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15절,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뭐하노니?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뭐 하래요? 열심을 내래요. 열심을 낼 뿐만 아니라 뭐 하래요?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을 왜 했을까? 모이는 일에, 섬기는 일에 열정도 없고 노력도 안 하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사랑을 담아서 책망하는 것을 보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떠했을까? 모여서 그들은 과연 어떠한 일을 했을까요? 본문에 보면 예배하고 전도하고 교제하고 또 기도하고 또 삶을 나누는 일, 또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구제하는 일에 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열심을 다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교회는 이처럼 이 초대교회처럼 모이기를 힘썼던 공동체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를 보면서 오늘의 시대 속에서 우리가 섬기는 교회도 더욱 모이기를 힘쓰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초대교회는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 큰 두 번째, 초대교회는 균형 있는 공동체였습니다. 어떤 균형을 이야기하는 것일까? 저는 좀 작게 세 가지로 좀 나누어 보았어요. 첫 번째, 균형 있는 공동체의 첫 번째는 바로 사도행전 2장 46절에 보면 나와 있어요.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 말씀을 보니까 두 가지의 장소가 나오는 것을 보게 돼요. 첫 번째는 성전, 두 번째는 집이 나와요.
여러분, 바로 이 부분이 초대교회의 두 가지 형태의 공동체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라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와 가정 공동체. 이 두 가지의 형태를 이야기하면서 이 초대교회는 이 균형 잡힌 것 중에 이 교회 공동체와 이 소규모 집단인 이 가정 공동체가 상당히 잘 균형이 잘 잡혀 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초대교회였던 큰 공동체, 그 교회도 건강했고 또 가장 기본적이면서 작은 공동체인 소그룹 형태의 모습을 가진 이 가정도 굉장히 건강했음을 보게 됩니다. 이 두 공동체는 서로 독립적이면서 또 서로 보완적인 관계를 이루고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교회가 크다 보면 큰 대로 또 작으면 또 작은 대로, 여러분 강점도 있고 약점도 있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러한 크고 작은 공동체들이 상호 보완적인, 즉 모자라거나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그러한 관계, 그리고 서로 유기적인, 즉 정밀하고 잘 맞물려 움직이는 것처럼 잘 맞아떨어지는 그러한 관계로서 잘 균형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바로 초대교회의 균형 있는 공동체의 작은 첫 번째 모습이었어요. 자, 그러면 초대교회의 균형 있는 공동체의 작은 두 번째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그 다음 절인 사도행전 2장 47절의 상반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사역이나 또 자신의 삶에 있어서 균형이 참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만 잘하는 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균형이 있는 그러한 삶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교회 안에서만 사람을 섬기는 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사람을 섬길 줄 아는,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주변 사람들에게 끼칠 수 있는 그러한 사역적인 삶의 균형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바로 이 초대교회가 바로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뿐만이 아니라 사람들과 이웃과의 관계 속에 수평적인 관계의 균형이 잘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초대교회의 균형이 있는 공동체의 작은 세 번째는 무엇일까? 어떤 균형이 필요할까? 이겁니다. 인성과 영성면. 그러니까 인성과 영성 이 둘 다의 균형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소위 그 보수주의라고 말하는 사람들 가운데에 영성만을 상당히 강조하고 반대로 인성은 소홀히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볼 때에 사람과의 관계에서 필요한 관대함이라든지 또 친밀함이라든지 온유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들 가운데, 이 보수적인 사람들 가운데는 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우리의 선배 개혁자들은 영성 못지않게 인성도 참 많이 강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참된 영성은 곧 균형에서 온다라고 이야기해요. 오늘날 한국교회는 초대교회와 같지 않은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큰 공동체만 중요시 여기는 교회, 또 교회 안에 사역만 하게 하고 자기 교회만 중요하게 여기는 교회, 또 하나님과의 관계만 강조하는 교회, 또 영성만 무조건적으로 강조하는 교회 등 이러한 모습들은 우리가 볼 때 이상적인, 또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이상적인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모습은 분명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초대교회처럼 큰 공동체인 교회와 또 작은 공동체인 소그룹들이 균형을 잘 이루어져 갈 때 진정한 건강한 교회가 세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큰 다시 제목으로 가서 초대교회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세 번째는 초대교회는 부흥하는 공동체였다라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2장 47절의 말씀을 읽었는데 그 뒤에 하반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성경 말씀에 보면 1장 15절에서 120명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그리고 2장 41절에서도 3,000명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4장 4절에서도 남자의 수가 5,000명이었다라고 하는 숫자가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5장 14절에도 남녀의 큰 무리를 이야기하고 있고, 또 6장 7절에서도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또 11장 21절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와요. 초대교회는 이렇게 내적인 부흥은 물론이거니와 외적인 수에 있어서도 갈수록 놀랍게 부흥되어 갔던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집에 있든지 또는 집 밖에 있든지 간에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알리는 일에 게을리하지 아니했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특히 요한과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4장 20절 말씀에서 요한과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이들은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한 것이죠. 여러분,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믿는 자의 수가 더해져 갔습니다. 아멘. 오늘날 교회 부흥에 있어서 숫자적인 부흥을 너무 소극적으로만 생각하고 그래서 내실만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요, 살아있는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한 결과 결국 숫자적 부흥도 따라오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섬기는 교회는 이 초대교회처럼 내적으로뿐만 아니라 외적으로도 균형 있는 부흥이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부흥의 주체는 물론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 편에서 볼 때에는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말씀 전파에 우리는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예, 설교가 빨리 흘러가는데 네 번째는 초대교회는 뭐하는 공동체예요? 흩어지는 공동체였어요. 사도행전 2장 47절을 계속 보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7절에 노란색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대요. 여러분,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은 대상이 누구예요? 초대교회였어요. 초대교회는요, 그 안에서만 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밖에서도요, 얼마나 열심을 다하며 살아왔는지 세상 밖에서의 사람들에게 칭송, 즉 칭찬을 받는 그러한 교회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흩어지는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일까? 세상의 필요를 채워주는 교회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따라해볼까요? 세상의 필요를 채워주는 교회. 이것이 바로 흩어지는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즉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 진정한 교회의 역할은요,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밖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될 때 비로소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하여 보면서, 야, 저 교회를, 내가 저 교회는 우리를 위해서 꼭 필요한 교회야 라고 이야기할 때 비로소 우리는 초대교회와 같은 교회의 모습을 갖게 되는 것이지요. 흩어진다라고 하는 그 공동체의 뜻, 그 흩어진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따라해 볼까요? 선교적 교회. 예, 선교적 교회가 된다라는 것도 흩어진다라고 하는 또 다른 의미가 되겠습니다.
초대교회가 흩어졌을 때요, 사도행전 11장 26절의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혹시 아직도 교회 안에서만 열심히 살아야지 라고 그렇게 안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 그 하나님의 그 관심은요, 교회 안에도 있지만 교회 밖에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에 지난주에 우리 뭐 했죠? 뮤지컬 했죠. 우리는 화성시청과 화성시 기독교 연합회의 초청으로 믿는 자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도 참여하는 그 행사에 뮤지컬 팀으로 참여하게 되었죠. 그 모습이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만 머무르는 교회 모습인가요? 아니었어요. 복음 들고 또 사명을 가지고 밖에 나가서도 복음을 전했던 귀한 사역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멘. 저는 이미 유튜브에 올려진 우리 교회 뮤지컬 팀의 영상을 오늘 하루만 해도 10번 넘게 봤어요. 한 번 볼 때 30분, 35분이 걸리거든요. 10번을 봤어요. 운전하면서 계속 봤어요. 네, 시간 틈틈이 계속 봤어요. 볼 때마다 여러분, 제가 어떤 감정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감동이었어요. 감동이었어요. 왜요? 연기를 잘해서요? 예, 연기 엄청 잘하더라고요. 엄청 잘합니다. 프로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연기를 잘했다는 것 때문에 제가 감동을 받았을까요? 아니었어요. 제가 감동을 받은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 뮤지컬 안에요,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오늘도 주님은 우리 넘치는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이 섬기는 교회는 이 초대교회와 같이 흩어지는 공동체로서 세상 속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해요. 네. 초대교회 같은 모이기를 힘쓰는 그 공동체, 또 안에서나 밖에서나 항상 균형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공동체, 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흥하는 공동체, 그리고 그 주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들고 세상에 나아가 흩어지는 공동체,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공동체는 결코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100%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그 확신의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 그 그리스도인들의 헌신을 통하여 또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사용하실 그 자들을 하나님은 찾고 또 찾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조금 더 뜨거워지기를 원합니다. 조금 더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도 실수가 많아요. 너무나도 나약하고 부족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준비했는데 또 실수를 저질렀어요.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말씀 가운데에 강단 위에 섰지만 저도 선포하면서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깊게 느끼고 깨달으라고 또 앞서 그런 일들을 겪게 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이에요. 상처를 쉽게 줍니다. 그리고 그 상처를 주고 나서 어떻게 풀지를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나아가고, 그래서 그 회개를 위해서 열심히 주님 앞에 공동체로서 모인다면 하나님이 분명 해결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로 돌아갑시다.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우리가 소원하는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교회는 달라져야 합니다. 예, 지금도 달라졌지만 더 많이 달라져야 합니다. 아멘.